안녕하세요. 장 선생의 톡톡 스페인어입니다. 오늘은 미래 완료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까요? 우선 완료라고 하면은 haber 동사에다가 과거분사 participio를 붙여서 사용을 하죠. 우리는 그 두 가지 형태의 완료형 문장을 배웠습니다. 현재 완료와 과거 완료를 배웠어요. 그럼 복습을 좀 해볼까요? 현재 완료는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Haber 동사를 현재 동사 변화를 시켜서 과거 분사를 붙이면 현재 완료가 되었죠. Haber 동사의 현재 동사 변화는 he, has, ha, hemos, habéis, han 에다가 과거 분사를 붙이죠. 예를 들면 한 문장을 좀 만들어 볼까요? 오늘 아침에 나는 공항에 갔었다. 한번 해보세요. 오늘 아침 뭐라고 하죠? 스페인어로 Hoy en la mañana 혹은 hoy por la mañana 아니면 이 아침이란 뜻으로 esta mañana 그러시면 오늘 아침이 되죠. 내가 갔다, ir 가다 하는 동사의 과거분사는 ido죠. He ido al aeropuerto. Esta mañana he ido al aeropuerto. 이렇게 하시면 현재 완료 문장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배운 것으로 과거 완료 문장이 있죠. 과거 완료는 haber 동사를 불완료 과거로 변화를 시켰어요. Haber는 er로 끝난 동사이니까 er를 떼어버리고 ía, ías, ía, íamos, íais, ían을 붙이면 불완료 과거형이 되죠. 거기에다 과거 분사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제가 공항에 도착을 했을 때 비행기는 리마에 이미 도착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났어요. 하나는 제가 공항에 도착을 한 것이었고 또 하나는 비행기가 리마 공항에 도착을 한 것이에요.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났을까요? 비행기가 먼저 리마에 도착했어요. 저보다. 그래서 제가 공항에 도착을 한 것은 지금부터 볼 때 과거의 행위죠. 그래서 그것은 부정과거로 표현을 하죠. 말씀을 한번 해보실까요? 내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 하고 문장을 좀 만들어 보세요. 뭐뭐 할 때 하는 접속사는 cuando, tilde가 없는 cuando를 붙이시면 되죠. 내가 도착을 했다. 부정과거로 도착하다 llegar 동사는 llegué 어디에요? Al aeropuerto. 비행기는 el avión 이미 벌써 그럼 ya 도착했다 하고 과거 완료로 말씀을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había llegado 어디에요? A Lima. 네. Cuando llegué al aeropuerto, el avión ya había llegado a Lima. 이렇게 되겠어요. 예. 이것이 과거 완료 문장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배웠어요. 지금부터 배우실 것은 미래 완료 문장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haber 동사를 불완료 미래로 고치시면 되죠. 불완료 미래, 단순 미래로 고치시면은 haber 동사는 불규칙이어서 haber의 그 끝에 el을 떼어버리죠. 그래서 habré, habrás, habrá, habremos, habréis, habrán 이렇게 변하죠. 거기에다 과거 분사를 붙이면 미래 완료가 돼요. 아주 간단하죠? 그러면 미래 완료 문장을 만들기 전에 과거 분사는 어떻게 만드는지 조금 그것도 복습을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문장을 만들었지만 첫째로 ar로 끝나는 동사는 ar를 떼어버리고 ado를 붙였죠. 예를 들면 방문하다 하는 동사 스페인어로 뭐였죠? Visitar였죠. Visitar의 과거 분사는 ar를 떼고 ado를 붙이니까 visitado가 되겠죠. 예. 두 번째로 l, ir로 끝난 동사는 l, ir를 떼어버리고 ido를 붙이시면 돼요. R 동사로 대답하다 하는 동사가 있죠. 무엇일까요? 들어보셨어요? Responder죠. 예. Responder의 R을 떼고 ido를 붙이면 respondido가 과거 분사입니다.
그 다음에 ir로 끝난 동사로 recibir를 한번 해볼까요? 받다 하는 동사예요. 그 recibir의 ir를 떼고 ido를 붙이니까 recibido가 되었죠. 미래 완료의 용법은 단 두 가지예요. 한 가지 용법은 미래의 동작이 어느 시점에서 완료가 되었을 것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한국으로 떠나요. 나는 모레면 한국에 도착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모레 이미 도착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Habré llegado a Corea pasado mañana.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나는 모레 한국에 도착해 있을 거다. 그런 문장이 되었어요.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이것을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아요. Haber 동사의 과거분사 이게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주 편안하게 어떻게 말을 할까요? 그냥 불완료 미래, 단순 미래로 고쳐버리죠. Llegaré a Corea pasado mañana. 나는 모레 한국에 도착할 거야. 이렇게 말하면 이 뜻이 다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미래 완료는 흔히 쓰지는 않아요. 그러면 이 미래 완료는 언제 더 많이 쓸까요? 바로 두 번째 용법, 굉장히 중요한 용법이에요. 기억을 해 놓으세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써보세요. 이것은 현재 완료의 상상을 표현할 때 미래 완료를 써요. 예를 들면은 오늘 우리 딸에게 아주 맛있는 김밥 도시락을 싸줬어요. 그래서 제가 시계를 보면서 아, 우리 딸이 점심을 벌써 먹었을까? 상상을 합니다. 예, 그럴 때 미래 완료로 표현을 해요. 현재 완료의 상상을 미래 완료로 표현합니다. 우리의 딸 nuestra hija 이미 ya 점심 식사를 하다 하는 동사는 무엇일까요? Almorzar죠. Almorzar의 과거 분사는 뭘까요? Ar를 떼고 ado를 붙이니까 almorzado. 딸이 주어이니까 3인칭 단수죠. 그래서 habrá almorzado 이렇게 하시면 되죠. Nuestra hija ya habrá almorzado. 현재 완료의 상상입니다. 이런 현재 완료의 상상은 미래 완료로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다른 어떤 시제로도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용법이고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실제 두 사람이 서로 대화하는 것을 듣고 아, 어떻게 사용을 하시는지 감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은 엘레나와 이리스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엘레나가 뭐라고 합니까?
Ya habrá terminado de hacer la tarea. Tarea는 숙제, terminado, terminar의 과거분사입니다. 파블로가 숙제 hacer 하는 것을 끝냈을까 이미? 이거는 미래에 있을 일이 아니고 지금 현재 이미 끝냈을까 하고 상상 내지는 추측을 하는 거예요. 예, 현재 완료의 상상입니다. 그랬더니 이리스가 뭐라고 합니까? Tal vez no. 어쩌면 아닐 거야. 그렇게 말을 합니다. Él habrá ido a algún lugar con sus amigos. 그가 그의 친구들과 함께 어떤 곳에 갔을 거야. 가다 하는 ir 동사의 과거 분사는 ido이죠. 그래서 él habrá ido a algún lugar con sus amigos. Lugar는 장소, algún 하면 어떤 하는 형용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가 그의 친구들과 함께 어떤 곳에 갔을 거야. 사실일까요? 정확할까요? 아니죠. 몰라요. 추측하는 거예요. 상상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미 했을 것이라고. 현재 완료의 상상입니다. Todavía no habrá llegado a su casa. 아직 그의 집에 도착 안 했을 거야. 상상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엘레나가 뭐라고 합니까? Entonces, 그러면 ¿Dónde habrán ido ellos? Ellos, 그들은 어디에 갔을까? 모르죠. <laughs> 상상할 뿐이죠. 어디 가긴 갔는데. 이럴 때 쓰는 것이 미래 완료의 용법입니다. 굉장히 새롭고 재밌고 중요한 용법이에요. 원어민과 이렇게 대화를 할 기회가 있으시다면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은 내가 지금 어떤 일을 상상을 하고 추측을 하면서 제가 생각하고 있던 것을 한번 글로 표현을 해보시면 미래 완료를 연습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 수고가 정말 많으셨어요. 스페인어 강의를 1대1로 회화도 하시면서 문법도 배우고 수업을 원하신다면 연락을 주시고요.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을 안녕히 계세요.